자, 여러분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완전 새로운 격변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요즘에 사람들은 기술 발전에 큰 관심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져가고 있는 건 첫 번째로 AI 관련 종목을 볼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웹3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사람들은 암호화폐 시장뿐만 아니라 주식시장까지 관심을 가지면서 현재 암호화폐도 AI 열풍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레이스케일 또한 바로 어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인공지능 그리고 암호화폐가 관련돼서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얼마나 기술 발전이 되는지 이런 것들은 떠나서 어떤 코인이 얼마까지 가느냐가 중요하잖아요. 바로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아스타입니다. 자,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상승 추세가 약해져 있는 구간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상승이 나올 때 알려드리지 않고 왜 지금 영상을 찍냐? 이미 한 차례 제가 주말 동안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아스타 같은 경우에는 10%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진입 시점이 좀 널널하게 잡혀 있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 추세가 나오고 상승 추세가 약해진 지금 여러분들이 언제 매수를 하고 어디까지 목표가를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이 시기가 언제쯤 오게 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집중해서 차트 분석까지 전부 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첫 부분만 보고 아스타를 그냥 매수를 해버리시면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챙기시고요. 그리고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필수겠죠? 전부 다 확인하고 영상 차트 분석까지 전부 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우리 차트일보가 구독자 25,000명 달성했습니다. 아, 진짜로 12월, 1월 보이는 것처럼 딱 두 달 걸렸습니다. 많은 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짜로 댓글 잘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채널 성장 되게 빠르게 되고 있죠. 저희 채널 처음부터 구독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10,000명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 혼자서 거의 1년 좀 더 걸렸죠. 그런데 5,000분 구독하는 게 두 달밖에 안 걸렸어요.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목표 뭐라고 했죠? 구독자 10만 명. 제가 볼 땐 올해 안에 이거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좀 파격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 인증 완료하시면 리플 10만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적 투자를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 좋아요, 구독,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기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리플 10만 개 하나로 하면 8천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게 아니라 지금 2만 5천 명에서 딱 3만 명까지 도달하는 기간 동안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 100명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1월 선착순 이벤트로 7번 리플 100개라고 보내주신 분들 다 이렇게 어제까지 보내드렸어요. 1월 17일, 16일 12시, 16일 10시 이렇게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번호가 이번에 제가 리플 보내드렸던 분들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번에도 동일하게 영상 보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 나오고요. 영상 댓글 보시면은 제가 고정 링크로 카카오톡 링크 달아놓으니까 여기 클릭하셔서 채널 링크 접속 후에 콜럼버스 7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된다고 하잖아요. 여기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리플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우리 소통방 번호, 행운의 숫자 7번 리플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이 정도로 설명 끝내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확인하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아스타 요즘에 굉장히 많은 집중을 받고 있는 코인이죠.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코인인데 계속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빔을 맞았던 걸 단 한 달 만에 회복을 해줬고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상승 그래프까지 정확하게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스타가 언제 나왔는지 아시는 분들 있을까요? 이미 아스타코인은 생겨난 지 2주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지금 상승세를 가져가는 주요한 재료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아스타 설립자가 했던 발언이 있습니다. 1월 1일 일본은 지진을 맞이하게 되면서 큰 재난 피해를 입게 되었는데요. 아스타의 설립자는 아스타를 기부로 사용할 수 있게, 기부형 토큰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면서 일본에 많은 관심사가 생겼고 다양한 국가에서도 아스타에 지지를 해주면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아스타는 그 전부터 업비트 한국 거래소에 진출을 하면서 계속 상승 가도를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런 좋은 호재가 나타나면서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어내서 이렇게 2차 상승까지 잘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아스타는 현재 일본 관련 종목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재료가 약해지게 될 수도 있으니까 1차 목표가에서 익절 이후에 2, 3차 목표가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대로 매수가는 240원, 목표가 270원으로 드렸었죠. 약 10% 부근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렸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이유는 두 번째, 세 번째 목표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추후로 보이는 재료로는 2주년을 맞이해서 추가적인 NFT 관련 종목 업데이트 정보가 보이고 있고요. 웹3가 주목받고 있는 지금 현 상태, 현 시즌, 앞으로 다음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연락을 주신 분들에게는 2, 3차 목표가를 계속 드리게 될 거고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차트 분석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이 만나는 parallel 채널, 평행 채널이라고 말하죠. 이 평행 채널을 확인하게 되었을 때 상단과 하단을 왔다 갔다 해주면서 현재 두 번째 상단 채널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더 빠르게 상승을 했을 경우는 280원까지 볼 수 있었지만 일단은 첫 번째 10% 구간대인 270원까지의 수익을 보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상승 추세가 약해지면서 정확한 평균회귀 채널에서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한 차례 하락 구간을 보여진 이후에 지금 현재 보이는 이전 전고점과 비슷한 구간대까지 내려와준 250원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구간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상단 채널 이후 세 번째 상단 채널 구간이기 때문에 큰 가격 변동이 일어나는 구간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은 우리가 290원에서 300원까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한 차례 하단 지지를 받아주는 구간 첫 번째 250원과 두 번째 230원까지의 지지를 체크해야 되는 중요한 구간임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 기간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반동이 되는 구간도 더 빠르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아스타는 현재 <clears throat> 23시간 전 2년차에 곧 접어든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2주년을 발표할 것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NFT를 하나 올렸는데요. 이런 NFT가 살짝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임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저는 아스타가 이제 NFT 쪽으로 좀 고개를 돌리나 체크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찾게 되었던 정보가 하나 있는데요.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게 되면 아스타가 이번에 블루즈 NFT API와 파트너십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는 건 이번에 2주년을 맞이하면서 NFT까지 관련 종목으로 넘어갈 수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전에 아스타는 일본의 2대 광고업체와 파트너십도 했고 아스타의 CEO는 소니와 도요타와 손을 잡고 웹3 일본 세계 최고로 만들 것이라는 발표 또한 했습니다. 이만큼 일본에서 정부 국가에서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아스타가 웹3 시장을 주도할 수 있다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일본 정부와의 협력입니다. 아스타는 폴카닷과 더불어 EVM과 WASM, 이더리움 가상머신과 WebAssembly와 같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용되고 있는 생태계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시아 지역 최대 규모의 체인 중에 하나로 아스타를 꼽게 됐고요. 협업 발표들이 계속 나오게 되면서 아스타코인은 지속적인 웹3의 산업혁명을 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 또한 10배에서 100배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3시간 전에 올라온 자료에 의하면 현재 5개의 잠재력을 가진 소형주 코인 중에 1위가 최고 소형주 코인이 아스타로 꼽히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이번 하락 추세가 나오게 됐을 때 아스타 코인을 매도하기보다는 추가 진입 혹은 재진입, 신규 진입, 매수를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첫 번째 목표가로 가져가는 구간은 300원까지를 볼 수 있겠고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현재는 270원 구간에서 익절을 반드시 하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270원 일요일날 나왔었죠. 토요일날 제가 추천 코인을 드리자마자 보시는 대로 일요일날 상승 그래프가 나오면서 274원까지 올라갔습니다. 보시는 대로 피보나치 1구간까지 도달을 했고요. 우리가 바라볼 상승 구간은 약 300원, 310원 이하로 여러분 체크해서 305원까지 추가 수익 목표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스타코인은 2주년을 맞이하면서 추가적인 업데이트를 계속 발표할 것이라고 트위터를 통해서 발표한 만큼 여러분들이 앞으로 아스타코인이 추가적인 100%에서 1000%까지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중요한 정보 제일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추가적인 다음 코인들 그리고 다음 정보들 전부 다 확인할 수 있게 제가 제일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추가적인 추천 종목이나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2차, 3차 목표가까지 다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항상 동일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이나 채널 링크로 제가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로 7번 콜럼버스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 클릭하게 되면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성함 그리고 연락처, 제 번호 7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끝나니까요. 제가 이걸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인 오늘 추천 코인 또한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은 제가 가려 놓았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코인들도 받아갈 수 있다는 거 확인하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